이번에는 R의 n승을 포함한 수열의 극한이라는 내용인데, 우리가 등비수열 R의 n승의 수렴과 발산을 이제 이용해서 R의 n승을 포함한 수열의 극한을 한번 구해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수열이 있다고 한번 쳐봅시다. 한번 수열이 1 플러스 R의 n승분의 1 이런 수열이 있는데 R이 마이너스 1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어요. R값에 따라서 수렴과 발산이 우리가 결정되기 때문에 한번 구간을 한번 쪼개보면은, 자, 첫 번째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자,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로 나눈 다음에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일 때, 그 다음에 1일 때, 1보다 클 때, 요 다섯 군데로 쪼개주면 되는데, 보통 R이 1보다 크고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라는 표현은 절대값 R이 1보다 크다라고 표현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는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주면은, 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자, R의 n승, R의 n승은 어디로 갈까요? <clears throat> 3의 n승 같은 경우는 어디로 가요? 3의 n승 같은 경우는 무한대 가지, 그렇죠? 무한대. 자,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지금 보면은 얘 같은 경우 limit, 지금 우린 R의 n승만 알아본 거야. 자, 1 플러스 R의 n승분의 1은, 자, 극한 보내면 얘는 1 수렴, 얘 극한 보내면은 뭐가 돼? 얘는 무한대, 분자도 1. 그래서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니까 0으로 수렴하네요. 그쵸? 자, 이렇게 됐고, 그다음 두 번째, 만약에 R이 자, 1일 수도 있잖아. 지금 이거부터 해봅시다. 절대값 R이 1보다 작을 때, 이건 다시 얘기해주면은 요걸 써주고 요걸 보통 써주는데, 자, 요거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를 얘기를 하는 거야. 마이너스 1과 1 사이. 자, 요 경우는 어떻게 되냐? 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r의 n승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수렴하죠. 그쵸? 자, 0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극한값 1 플러스 r의 n승분의 1은 1로 수렴하고 0으로 수렴하고 1로 수렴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1로 수렴하네. 자, 그 다음 세 번째 같은 경우는 r이 지금 마이너스 1인 거는 쓰지, 여기는 제외한다 그랬으니까 r이 1인 것만 생각해 보면은, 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면은, 자, 1의 n승이에요. 1의 n승. 1의 n승은 뭐야 지금? 1의 n승 같은 경우는 0이잖아요. 1의 무한대승 하나만 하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결과적으로, 자, 수렴은 어디서 한다? R이 1보다 클 때는 0으로 수렴하고, 아니, 이거죠, 이거요. R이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을 때, 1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0으로 수렴하고, 자, R이 사이값일 때는 1로 수렴하고, R이 1일 때는 0으로 수렴한다.
아, 뭔가 좀 이상하다. 아, 이걸 하다 말았구나. 자, 그래서 답이 이상하다 그랬더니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1 플러스 r의 n승분의 이게 수열이었죠? 주어진 수열. 자, 그래서 이거 극한값이 얘는 1이고 얘도 극한값은, 자, 얘 같은 경우는 왜 0으로 가지? 이거 1로 가는데. 자, 1로 가고, 자, 얘 같은 경우도 1로 가고, 자, 얘도 1로 가니까 전체적으로 2분의 1이 되네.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응? 결론적으로 한번 쓰면은, 그래서 절대값 r이 1보다 클 때는 0으로 수렴하고, 자, 0으로 수렴하고, 그 다음에 절대값 r이 1보다 작을 때는, 자, 어디로? 이럴 때는 1로 수렴하고, 그 다음에, 자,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이렇게 씁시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는 0으로 수렴하고, 그 다음에 절대값 r이 1보다 작을 때는, 자, 얘 같은 경우는 1로 수렴을 하고, 자, 그 다음에 r이 만약에 1일 때는 2분의 1로 수렴을 하게 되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문제는 뭐냐면은, 학생들이 보면 이런 거를 좀 귀찮아한다고 표현이 맞을지도 몰라, 하여튼. 자, 그 다음 문제는 이렇게 생긴 수열을 한번 봅시다. 어떻게 생긴 수열이냐면, 자, 1 플러스 r의 n승분의 1 마이너스 r의 n승이라는 이 수열이 있을 때 이 수열의 극한값을 찾으세요. 극한값은 얼마냐라는 문제인데, 자, 이런 문제를 풀 때는 공비 r이 아직 안 정해졌기 때문에 공비 r의 범위를 다 우리가 구간을 나눠야 돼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 다행히 문제에서 보니까 단 r은 0보다 크다 이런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r이 마이너스 1인 거는 살펴볼 필요가 없네. 그래서 첫 번째, 자, 제일 처음에 해야 되는 게 r이 절대값 1억을 찾아주면 되는데 r이 1보다 크고 이거는 r이 1보다 크고 그 다음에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라 그랬었는데, 얘는 지금 보면은 절대값 r이라고 할 필요도 없이 r이 무조건 0보다 크다 그랬기 때문에 r이 1보다 크다는 것만 해주면 되겠네요. 자, 요것일 때 극한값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r의 n승은 뭐가 돼? 무한대가 되므로, 자, 역수를 한번 써볼게요. 역수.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r의 n승분의 1은 0으로 수렴하죠. 그쵸? 자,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은 limit 저기 나와 있는 이 수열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1 플러스 r의 n승분의 1 마이너스 r의 n승을 분자 분모를 r의 n승으로 나눌 거예요, 지금.
분자분모를 r의 n승으로 나눠주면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나눠주면 r의 n승분의 1 되고 나눠주면 1 되네. 근데 극한 r의 n승분의 1이라는 극한값이 0이라며. 0으로 수렴하고 이거는 1로 수렴할 테고 0으로 수렴할 테고 마이너스 1로 수렴하니까 전체적으로는 마이너스 1로 수렴하네요. 그러니까 첫 번째 조건 r이 만약에 1보다 클 때. 그다음 두 번째 같은 경우는 r이 1일 때 한번 해봅시다. R이 1일 때. R이 1일 때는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1의 n승은 어디로 수렴해? 1로 수렴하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제 계산해 주면은 자, 1 플러스 r의 n승 분의 1 마이너스 r의 n승, 얘는 1이야. 예, 그쵸? 아, 1로 정해졌기 때문에 1의 n승은 1, 1의 n승은 1이니까 극한값이 1 플러스 1 플러스 아니 1 플러스 1 분의 1 마이너스 1이 돼가지고 2분의 0이 돼서 0으로 수렴하네. 그쵸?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뭐야? 원래는 어떻게 되면 사이값이 돼야 돼. 0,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 사이인데 r이 0보다 커야 된다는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r은 0보다 크고 r은 1보다 작다. 이 조건 내에서 한번 해보면은 극한값은 뭘로? 0으로 수렴하죠. 그쵸? 0으로 수렴하게 된다고. 자, 그러니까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1 플러스 r의 n승분의 1 마이너스 r의 n승은 분모는 1과 0으로 수렴하고 분자는 1과 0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극한값은 1로 수렴한다. 자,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정리해 보면은 자, 그래서 얘랑 보니까 0과 1 사이일 때는 뭐뭐일 때는 극한값이 1을 갖고 1 값을 갖고 그 다음에 r이 1일 때는 0의 값을 갖고 r이 1보다 클 때는 자, 마이너스 1의 값에 수렴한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네. 됐죠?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근데 이 구간을 쪼개기가 귀찮다고 아이들이 잘 안 하려고 그러지, 그쵸?